단정지어서 몇 년 갑니다 라고 평균치를 얘기해서 말하는 경우는 무책임한 발언이며 이러한 업체가 있다면 믿고 거르셔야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이앤제이뷰티 대표원장 손샤인입니다. 아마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두피문신 유지기간에 관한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내용일 겁니다. 과장이 아니라 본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셔도 여러분은 몇백만 원, 아니 몇천만 원 이상 아끼실 수도 있다고 장담합니다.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시라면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부터 저는 두피문신 유지기간을 믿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두피문신 유지기간을 믿지 말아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업체들의 말장난입니다. 두피문신 유지기간에 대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 3에서 5년 간다라는 업체도 있고 4년에서 6년, 길게는 10년 이상 간다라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맞는 말 같지만 사실은 거의 틀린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탈모 부위에 총 100개의 점을 찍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1년마다 20개의 점이 사라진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4년 뒤엔 딱 20개밖에 안 남겠죠. 그럼 이건 과연 두피 문신이 유지 중인 걸까요? 고객님 입장에선 아무리 봐도 다 빠졌는데요? 라고 생각이 들 텐데 업체 입장에선 아직 점이 남아있으니까 유지되고 있어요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업체 입장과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유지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훨씬 더 짧을 수 있다라는 걸 염두하셔야 합니다. 유지기간을 믿지 말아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사람마다 유지기간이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사람마다 지성, 건성, 복합성, 지루성, 두피 타입, 유분기, 땀을 흘리는 정도에 따라서 점이 절대적으로 사라지는 속도도 다르지만 상대적으로 느껴지는 유지기간도 다르기 때문에 유지기간을 함부로 단정지어서 설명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평균 3년의 경우 3년은 모든 사람이 3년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는 1년만 유지되고 누군가는 5년까지만 유지되는 사람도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단정지어서 몇 년 갑니다 라고 평균치를 얘기해서 말하는 경우는 무책임한 발언이며 이러한 업체가 있다면 믿고 거르셔야 합니다. 유지기간을 믿지 말아야 하는 이유 세 번째는 시간이 흐르면서 점의 모양과 색깔이 망가진다는 겁니다. 유지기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점의 모양과 색깔입니다. 업계 사람들에게 욕먹을 각오하고 말하겠습니다. 대부분 업체들이 두피 문신을 받은 후 1년 후에 점이 어떻게 남는지 공개를 잘 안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점을 아무리 잘 찍어놔도 원형 보존 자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처음 찍어놓은 점은 피부 속에서 완전히 고정되는 게 아닙니다. 반영구 잉크 특성상 시간이 흐르면서 색소가 주변으로 스며들거나 퍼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눈썹과 달리 두피는 혈류나 림프의 흐름이 더 활발해서 그러한 현상이 더 잘 일어납니다. 이건 그나마 시술을 잘했을 때의 이야기고 처음부터 깊이가 잘못됐거나 색소가 이상하면 아예 면처럼 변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탈모 커버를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리터치를 받아야 하며 그로 인해 시간과 비용이 지속적으로 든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두피 문신을 처음 받으실 때 애초에 최소 1년에 한 번은 리터치 혹은 재시술을 받아야 된다라는 마인드로 시술을 받는 게 좀 마음이 편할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상담받는 그 업체에서는요, 그거는 시술을 못하는 곳에서 시술을 받아서 그래요 라고 말을 할 텐데요. 누구의 말을 믿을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이건 반영구 개념이고 매년 돈 깨지겠네.
맞아요. 탈모는 유지보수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나마 유지보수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건 모발 이식 정도겠죠. 심은 모발을 유지하기 위해서 탈모 약값 정도만 들어갈 테니까요. 저희 와이앤제이뷰티는 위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영구적으로 유지되는 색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이 평생 들지 않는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도 점의 형태나 색깔이 변하지 않아 90% 이상 원형 보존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이 색소는 의료진, 화학 전공자, 타투이스트 등 총 40명이 연구개발 참여하여 만들어졌으며 시중에서도 아예 판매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반 업체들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안정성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식약처에서 이미 인증을 받은 색소이며 무엇보다 저희 와이엔제이와 협업 중인 병원에서도 사용하고 있으니 이 부분만 봐도 이미 검증이 완료된 거죠. 오늘은 두피 문신의 유지기간에 대한 진실과 그리고 영구적으로 유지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탈모, 그냥 놔두면 스트레스로 인해 머리가 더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탈모는 두피 문신으로 충분히 극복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더 빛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두피 문신에 대한 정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미스터손샤인 두피문신TV 채널에 유용한 영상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